세종시의회 홍보기획 담당 김은호입니다. 잠시 후 1시 30분부터 11번째 언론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74회 임시회 관련 언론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태환 의장님의 브리핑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의장 이태환입니다. 코로나19 오미크론 변이의 확산으로 연일 최대 확진자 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불안과 걱정이 앞서는 것도 사실이지만 2년 넘게 시민들께서 보여주신 모범적인 방역 협조로 오미크론의 맹위를 잘 이겨내고 일상 회복으로 가는 따뜻한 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9일에는 제20대 대통령 선거가 있었습니다. 우리 시민들께서 코로나19 위기 상황 속에서도 전국에서 네 번째로 높은 80.2%의 투표율로 성숙한 민주시민의식을 보여주셨고, 이로 인해 행정수도 세종의 위상을 전국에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20대 대통령 선거가 끝난 만큼 시민 화합은 물론 굵직한 지역의 주요 현안 해결에도 총력을 기울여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의회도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노력과 함께 주요 현안 해결에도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11번째 세종시의회 언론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은 간략히 의회 주요 및 예정 활동에 대해 말씀드리고 3월 14일부터 16일간 열리는 제74회 임시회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의회는 광역의회 최초로 국회와 인사교류를 통해 2월부터 국회 서기관을 입법자문위원으로 의사입법 담당관실에 배치했습니다. 이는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으로 지방의회 인사권 독립의 제도적 기틀을 마련한 가운데 자치입법 지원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첫 시도였으며, 국회에서의 풍부한 업무 경험을 통해 입법 지원 전반에 걸쳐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두 번째, 의정 전반에 시민의 목소리를 반영하기 위해 제3기 의정 모니터단을 2월 한 달간 공개 모집하였으며 81분이 공개 모집에 응모하셨습니다. 경력 및 직능 대표성, 지역, 성별, 연령을 고려한 심사를 통해 40분을 선발할 예정이며 4월 중 의정 모니터단 위촉식과 오리엔테이션을 실시한 후 2년간의 의정 모니터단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세 번째, 우리 의회는 예산 및 결산 심의 전문성을 강화하기 위해 이번 74회 임시회에서 예산결산 특별전문위원실을 설치하는 내용을 담은 관련 조례를 처리할 예정입니다. 시와 교육청에 한해 세출 예산이 2조 8천여억 원에 달하는 등 예산 규모가 확대되고 있어 이에 따른 검토 및 대안 제시 등 전문성 강화를 위한 것으로 관련 조례가 통과되면 4급 전문위원 1명을 포함해 4명으로 구성된 예산결산 특별전문위원실을 4월 중 신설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 법률의 인사권 독립과 함께 주요 사항이었던 의원의 의정활동을 지원할 정책지원관을 3월 모집 공고를 시작으로 5월까지 채용할 계획입니다. 정책지원관은 지방자치법에 따라 올해는 의원 정수의 4분의 1인 4명을 일반 임기제 6급으로 채용할 예정이며 정책지원관은 의정활동을 위한 자료 수집, 조사, 분석 지원, 각종 의안심사 지원 등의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의회 주요 및 예정 활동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으로 제74회 임시회 의사 일정과 주요 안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방자치법 제54조 제3항에 근거해 이번 주 월요일 3월 7일 이순열 의원의 5인으로부터 집회 요구서가 제출됨에 따라 제74회 임시회가 다음 주 월요일인 14일부터 시작됩니다. 3월 29일 화요일까지 16일간 진행되는 이번 임시회에서는 2021년도 결산검사위원 선임 및 시와 교육청의 2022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 그리고 조례안 등을 처리할 계획입니다. 이번 임시회 안건은 총 71건으로 의원 발의 조례안 37건, 규칙안 1건과 집행부로부터 제출된 조례안 17건, 동의안 10건, 예산안 2건, 의견 청취 1건, 기타 3건 등입니다. 3월 14일 제1차 본회의에서는 김원식, 이순열, 차성호, 서금택, 상병헌 의원님 5분의 의원의 5분 자유발언과 2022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 제출에 따른 시장 및 교육감의 시정연설 및 제안 설명이 있을 예정입니다.
이어 3월 15일부터 3월 28일까지 각 상임위원회별로 2022년도 추가경정 예산안 심사 및 조례안 등 기타 안건에 대한 심사가 진행되며 3월 28일 제2차 본회의에서는 상병헌, 손인수, 유철규 세 분 의원님의 5분 자유발언과 시와 교육청의 2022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 심사 및 조례안 등에 대해 심의, 의결이 있을 예정입니다. 우리 세종시의회는 제3대 의회 출범 이후 지난 회기까지 총 415건의 의원 발의 조례를 비롯해 1244건에 이르는 시민의 삶과 밀접한 안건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이번 제74회 임시회가 제3대 세종특별자치시의회 공식적인 활동의 마무리이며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의 손실보상을 위한 정부 추경 대응 예산안이 포함되어 있는 만큼 어느 때보다 더 꼼꼼히 살피고 내실 있게 심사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각 상임위원회별 조례를 포함한 주요 심의 안건에 대해 상임위원장님의 브리핑과 차성호 의원님의 5분 발언 및 이번 회기에 조례를 대표 발의한 의원님들의 브리핑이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